하나, 둘, 셋, 넷.
힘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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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요.
둘째 날.
둘째 날. <laughs> Flame, go inside. 그렇지. Stay there.
보여 거기서. 뭔가 해야 될 게 없다는 압박이 없는 날.
음. 여보가 그랬지.
어.
룸메가 있다 없으니까 좋은 걸 느끼잖아.
어.
그러듯이 일을 하다가 안 하니까 좋은 걸 느끼는 거지.
그치, 나도 일할래 안 할래 그럼 일해야지 당연히. 이렇게 한 번씩 하루 이틀 쉬는 게 쉬는 거에 즐거움을 알 수가 있어. 근데 나는 여보가 맨날 내 옆에 있어도 여보가 소중한 것 같아.
나도.
<laughs> 보자. 오, 나 빼. 깝깝하다. <laughs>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해야지. 근데 저거 뭔데 저 뜯어버리고 싶어.
오.
번져. 깻잎이 아닌 것들이.
음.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열매라도 맺힐까 해서 좀 놔둬봤는데 열매도 안 맺힐, 안 맺힐 것 같고 그냥 꽃만 이렇게. 깻잎 잘 자란 거 봐. 큰 거가 요만해. 진짜 손만해.
<laughs>
싸먹을 맛이 나지.
그리고 이 테이프로 바깥에 가면은 우리 집이랑 저 옆집 경계 있잖아.
응. 여기? 어.
어, 그거 좀 페인트, 아니 테이핑 좀 해줄래? Thank you. 미술 전공한 사람들은 미술 더 잘할까? <laughs> 재밌어? 짜잔.
한글로도 쓸 거야.
얼굴에는 페인트 안 묻었니?
몰라.
짜잔.
어때?
잘 썼어. <laughs> 잘했네.
우와, 이쁘다. 이쁘다.
저는 별로 이렇게 쓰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와이프가 <laughs> 같이 도와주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쁨이라도 누릴 수 있게 해줘야지 다음에 또 도와주겠죠. 근데 이제 펜스를 다 칠해야 되니까 이것은 기록으로만 남겨두고, 자, 나머지 펜스를 칠해야겠습니다. 신나서 촬영하고 계세요 저기. <laughs>
그쪽 면만 하자.
어?
그쪽 면, 아니 페인트 남은 것까지만 하자.
여보, 무슨 혼자 페인트 칠 다 한 것처럼 이렇게 온몸에 페인트를 다 묻어서 팔 봐봐.
아, 맞다. 오, 피 같아 이거. 얼굴에 안 묻었어?
얼굴에 왜 안 묻었겠어?
묻었어?
여기 묻었지.
어디? 어디? 여기를 너무 많이 물렸다.
응.
문을 닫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쳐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와, 날씨 봐.
왜?
하늘이 너무 예쁘다. 여기를 해야 이쁠까? 근데 안 해도 이쁜 것 같아. 이것만 이렇게 색깔 다르니까.
그래?
어, 어때? 해야 될 것 같아?
Up to you.
근데 하는 게 오래 가겠지?
근데 저게 왠지 깨질 것 같아. 만져보니까 이렇게 흙 때문에 밀려서 되게
어. 안 하면 깨질 것 같다는 거야? 아니면 상관없이?
그거랑 상관없이 왠지 몇 년 안에 부서질 것 같은.
<laughs> 그래?
여기가 밀려 나와서.
너 왜 낑낑대는 거야? 그만 낑낑대. 우리 어디 안 가니까 거기 얌전히 있어야겠지? 기다릴 수 있지, 글렌? 네, 해봐. 기다릴 수 있어요.
끝?
끝.
사 일 걸렸지. 삼 일 반?
음.
Three and a half day. We are 끝났어요.
예. 오.
담장 페인트 칠하기 끝.
끝. 일 차 끝이지.
어, 아, 두 번째 코팅 해야 되는데 언제 할지 모르겠어.
아, 진짜?
지금 힘들어서.
음.
근데 올 여름 지나기 전에 해야지.
그래.
근데 이 차 할 때는 롤러로만 그냥 닿는데
음. 그래. 그 오늘 그냥 한쪽 면 해볼까?
하고 싶어? 에너지가 남아?
에, well. 하면 하고 안 하면 쉬어서 좋고.
한쪽만 할까 그럼?
응.
오케이. Three and a half day가 이제 four day 되는 거야 오늘. 오케이.
포마드, 포마드예요. <laughs> 뭐야 그게?
아, 네, 헤어스타일 포마드.
오호. 포마드래.
봐봐, 포마드요. 가르마 쫙.
아, 진짜 볼품없다.
강한.
자, 간식 줄게. 기다려. 어? 엄청 빠르다. 어, 내려왔어. 간식 먹으러 내려왔어? 어, 무서워. 어, 어. 우와, 엄청 빠르다. 이거 먹어. 갔다. 글렌, 쟤 가버렸어. 너도 쟤 보러 왔지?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글렌, it's okay. 들어가. 그렇지. 어, 무스야, 어디 가니? 도망가지 마.